원주입니다. 보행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 일반 통행 구간이 된 원주 상지대학교 후문길이 다시 양방향 통행이 가능하도록 원상복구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통행 불편과 상권 위축을 우려한 민원 때문인데요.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강탁균 기자입니다.
원주 상지대학교 후문 앞입니다. 양쪽으로 넓은 인도가 있고 가운데 일방통행길이 조성돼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정부의 보행환경 개선 사업을 통해 기존의 양방향 통행용이던 길을 일방통행으로 바꿨습니다. 사업비 이십일억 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역 상인회를 중심으로 원상복구를 해달라는 요구가 거셉니다. 통행이 불편해졌고 상권도 위축됐다는 겁니다.
진출입이 불편한 사항이다 보니까 사실 거의 칠십 퍼센트가 역주행하고 위험을 무릅쓰고 다니고 있는 현재 상태입니다.
원주시는 일단 상지대 후문길 기능 개선 용역에 나섰습니다. 보행자의 안전과 교통 혼잡, 상권 활성화의 해법을 찾기 위해 설문조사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능 개선 사업비는 십오억 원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인도가 넓은 지금 상태를 선호하는 시민들도 있어 고민입니다. 원주시는 신중하게 결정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어떤 분들은 양방향을 해야 된다는 의견도 많고요. 또 어떤 분들은 또 반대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최적의 그 사업안을 찾는 게 이번에 그 사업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선 지중화 사업까지 진행된 상지대 후문길은 원상복구 과정에서 변압기까지 옮길 경우 사업비가 지금 예상액보다 두 배 정도 늘게 됩니다. 게다가 국비를 투입한 정부 사업을 다시 뒤집는 결정이 원주시로선 가장 부담스러운 대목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강탁균입니다.
원주시가 신설 체육시설을 임시 운영합니다. 원주시는 우선 무실동 배드민턴 전용 경기장을 내일부터 개방하고 다음 달 이일부터는 혁신도시와 반곡동의 테니스장 운영을 시작합니다. 두 시설 모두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영월군은 올해 국도비 등 이백삼십이억 원을 들여 하천 정비 사업을 벌입니다. 영월군은 우선 백구십구억 원을 투입해 영월 남면 승당천 재해 예방 사업을 착공하고 다음으로 영월읍 큰팔개천 정비 사업을 올해 안에 마치기로 했습니다. 또 산솔면 이목천 등 소하천 다섯 곳에 대해서도 설계 용역 등의 사업 추진 절차를 진행합니다.
평창군은 올해 사월 말까지 평창사랑상품권 가맹점을 모집합니다. 모집 대상은 지역의 소상공인으로 유흥업소나 사행성 업소, 대규모 점포는 제외됩니다. 평창상품권은 올해 칠월 출시 예정으로 발행 형태는 체크카드와 모바일, 종이 등 세 가지입니다. 원주시는 올해 다함께 돌봄센터 설치 장소 두 곳을 모집합니다. 설치 대상 지역은 문막읍과 무실동 등 초등학생이 많은 여섯 개 지역과 반곡동으로 설치 장소는 최소 오 년 동안 무상 임대가 가능해야 하며 전용 면적인 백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합니다. 돌봄센터는 소득에 관계없이 맞벌이 등으로 돌봄이 필요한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학습과 체험활동 등을 지원하는 복지시설입니다. 지금까지 원주였습니다.